강동갑이 배출한 첫 장관 강동택 진선미 후보의 연설을 지금부터 여러분의 함성과 박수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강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더불어민주당 지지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집중 유세 가운데 또 우리 이재명 당대표께서 며칠 전에 암사시장을 방문했다가 오늘 다시 또 우리 강동 주, 각 주민들을 만나기 위해서 이곳 집중 유세에 함께 오시기로 하셨습니다. 곧 도착할 겁니다. 이 과정에서 우리가 조금은 생각해 봐야 될 게 있을 것 같습니다. 사랑하는 주변에 강동 아르테온 또 고덕 그라시움 각 상가나 또 주민분들께서 조금은 마이크 목소리에 소란스럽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지나가는 차량도 조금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이곳 그 도로가 굉장히 차량이 많이 어, 움직이는 곳이기 때문에 저희가 집중유세하는 것이 조금은 어, 방해가 될지라도 이번 선거가 너무나 중요하고 또 선거 유세는 또 우리 모두의 권리이기도 합니다.
근데 왜 안 와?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네, 그래서 우리 주민분들과 상가의 상인분들 또 지나가시는 차량을 지나가신 모든 분들께 양해를 구하면서 연설을 시작하도록
상미. 박상민. 박상민 저기 있다. 야, 황성현. 박상민. 안 보이는데 황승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뭐야, 저거 배자도 저기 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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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
사랑하는 강동 주민 여러분, 그리고
여기 여기. 쟤 누구야?
백경규 백경규. 목마 태워줄까 너도?
더불어민주당 지지자 여러분, 저도 이제 사 년 만에 다시 이곳 강동갑
어어 나 목마 태워줘.
안돼 안돼.
씨발 누가
국회의원 후보로 연설을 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너가 상이냐?
참으로 감개가 무량하고 그
지금 여기 애들 존나 모여있음. 빨리 와.
얘 누구 누구 있어?
수많은 시간 동안 이루어갔던 많은 일들이 파노라마처럼 제 옆에
존나 많아. 지금 지금 두 명 보고 있긴 한데.
두 명한테 얘기하는 거야?
스쳐가고
내가 보기엔
몰라.
있습니다.
그냥 꺼야겠다.
오늘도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준비한 토론회를 전주의 후보와 함께 오전에 급하게 마무리하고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가 보기엔 이재명 목에 밴드 두르고 올 것 같은데? 목도리 두르고 올 수도 있어. 이 더운 날에.
야, 쟤 경찰이던데?
여러분, 강동주민 여러분, 지금의 삶에 만족하고 계십니까?
있겠지 당연히.
네.
지금의 윤, 윤 대통령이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지금 대한민국에 대통령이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우리 모두는 대경협 시대에 도래했습니다. 너무나 많은 사회적 문제들이 복합적인 요인으로 복잡하게 돌아가고 있는 이 시점에 과연 윤석열 대통령과 윤석열 정부와 그리고 국민의힘 정부가 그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요! 우리가 지난 정부의 정권 재창출을 아쉽게 실패해서 그래도 일, 이 년 동안 제대로 하길 기대하며 조금이라도 견디고 있었는데 이게 지금 어떻게 된 상황입니까? 경제도 폭망하고 물가도 폭등하고 외교도 참사가 이루 말할 수가 없고 일상적인 상식은 파괴되고 있는데 여러분 이걸 그대로 보고만 있어야겠습니까, 여러분? 아니요! 저는 도대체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도 우리 강동 주민 여러분들께서 밀어주셔서 지난 재선 때는 국, 국토교통위원장, 지난 재선 때는 행정부에 들어가서 장관을 역임하며 국정을 전반에 살펴볼 수 있는 감사한 기회를 얻었고 역량을 성장시킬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세 번째 다시 지지해 주셔서 저는 삼선 의원이 갈 수 있는 가장 제대로 된 누구나 가고 싶어하는 국토교통위원회 위원장을 일 년이 넘도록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그동안에 겪었던 그 수많은 일들 때문에 그래도 정부가 새롭게 수립됐으니 제대로 했으면 좋겠다는 그 바람으로 참고 또 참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습니다. 이대로 계속하다가는 도저히 회복할 수 없는 피해가 대한민국과 대한민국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국민들에게 닥칠 것 같은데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까?
예!
정치인은 누구나 실수도 하고 때로는 아쉽기도 하고 자기가 주장하고 제안했던 정책들이나 비전이 제대로 발현되지 못하는 그 아쉬움을 누구나 느끼고 안타까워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역사는 연속하는 것입니다. 교통정책, 부동산 정책만도 그렇습니다. 그것이 새롭게 만들어지고 그것이 성과로 나타날 때는 십 년 이상 걸리는 정책들도 얼마든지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도 마치 모든 정권이, 지난 정권이 아무것도 제대로 하지 못한 것처럼 그렇게 부인을 하고 왜곡한다면 우리 삶의 방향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난 정권에서 지속적으로 추진되었던 정책들의 효과들을 제대로 분석해내고 그것을 보완해내고 더 발전시킬 고민을 해야 되는 게 지금의 정부의 역할 아닙니까, 여러분? 예. 그런데 끝없이 말도 되지 않는 통계 조작이니 부동산 정책 폭망이니 물가 폭등에 대해서도 지난 정권, 지난 정권이 없었으면 어떻게 뻔했습니까, 여러분? 그럼 계속 지난 정권이 일하게 해주죠? 안 그렇습니까? 예. 지금도 그렇습니다. 지금 강동갑의 국회의원 후보는 저 말고도 국민의힘의 전주혜 후보가 있습니다. 그 전주혜 후보는 비례대표 의원으로 우리 국민의힘의 당협위원장으로 일 년 전에 왔습니다. 저도 지난 이천십오 년에 비례대표로서 강동갑에 와서 현역 의원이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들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했습니다. 그래서 강동 주민의 한 사람으로서 비례대표 여당의 의원이 강동을 위해서 일해준 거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그래야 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나, 그러나 지난 시간, 오랜 기간 동안 오랜 시간 당연히 걸리는 그 절차를 통해 만들어지는 교통의 성과를 겨우 일 년 동안 혼자 했으면서 다 했다고 합니다, 여러분. 본인이 다 했다고 합니다. 팔 년 성과보다 일 년 성과가 더 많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계십니다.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 교통 지하철이 만들어지려면 최대한 몇 년이 걸립니까, 여러분? 최대한 십 년 이상 걸립니다. 저는 이 지난 이천십오 년 때부터 와서 수많은 일들을 같이 해왔습니다. 그 과정 속에서 제대로 일을 추진해왔고 그 성과가 이루어졌는데, 고맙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 제 얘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은 지원 유세를 오신 우리 이재명 당대표가 도착하신 것 같습니다. 더 큰 소리로 환영해 주십시오. 환호를 해주십시오. 연호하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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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강동 주민 여러분, 이곳 강동갑 지역에 또 한 번 더불어민주당의 이재명 당대표가 지원 유세를 왔습니다.
강동 국민 여러분, 먹고 살만하십니까? 못 살겠지요? 네! 평화롭고 안전합니까? 평화롭고 안전하던 나라를 어떻게 이 년도 안 돼서 이렇게 순식간에 망가뜨릴 수가 있습니까? 무슨 특수기술을 배운 것도 아닌 것 같은데 그냥 보통 사람은 할 수 없는 결과를 만들어낸 것 같습니다. 세계에 자랑하던 모범적인 민주국가를 독재화가 진행되는 나라라고 스웨덴 연구기관이 공식 발표할 만큼 이 나라 민주주의가 파괴됐습니다. 여러분, 걱정되지 않습니까? 네! 혹시 내가 보낸 문자 메시지 나중에 압수수색 당해서 문제되지 않을까?
그래도 싸워야 합니다.
내가 혹시 막걸리 먹다가 한 얘기 때문에 끌려가서 혼나지 않을까? 우리 사회가 어쩌다 이렇게 됐습니까? 어떻게 이 년도 안 된 시간에 나라를 이렇게 망가뜨릴 수가 있겠습니까? 국민 여러분께서 확실하게 재판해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 여기 앞치마한 강동택을 다시 국회로 보내가지고 윤석열 정권의 지난 이 년간의 폭정과 실정을 확실하게 책임을 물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요즘 여기저기 다니면서 국민 여러분께 부탁드리는 게 있습니다. 얘기는 아주 단순합니다. 이 나라가 민주공화국 아닙니까? 모든 국민이 한 표씩의 주권을 행사하는 국민이 주인인 나라입니다. 대통령이 행사하는 권력도 서울시장이 행사하는 권력도 그들이 쓰는 예산도 다 우리 국민들이 맡긴 권력이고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 아닙니까? 그 권력과 예산으로 우리 국민들의 더 나은 삶을 챙기라고 이 나라를 더 발전시켜달라고 해놨더니 그 권력과 예산을 사유할 뿐만 아니라 고속도로 종점이나 바꾸고 자신들의 범죄를 은폐하고 그 은폐를 위해서 국민의 세금으로 도주대사를 호주에 임명해서 나라 망신을 시키지 않습니까? 미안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심판해야 합니다.
일 인 일 표의 민주국가라는데 민주공화국이라는데 국민들이 압도적 다수가 원하는 세상이 아니라 소수 기득권자가 원하는 그런 이상한 세상을 정치가 만들지 않습니까? 왜 그럴까요? 일 인 일 표면 압도적 다수가 원하는 세상 되어야 되는 것 아닙니까?
네.
부자들 안 그래도 배불러서 투자할 곳 남아서 돈을 은행에 쌓아놓고 있는데 이 어려운 시기에 국가재정 부족하다면서 세금은 왜 깎아주는 것입니까? 그러면서 국가재정 부족하다고 서민 지원 예산, 국가 연구개발 예산, 청년 지원 예산 다 삭감하고 이제 굶어 죽을 판이라 동네 가게들 다 망할 판이라서 일 인당 이십오만 원씩만 지역 화폐로 지급해서 서민들 숨도 좀 돌리고 경제도 좀 다시 되살리고 동네 골목상권도 자영업자도 마켓 삼백육십오 도 좀 살자는데 이건 돈이 없어 못하겠다고 합니다. 정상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권력을 맡긴 윤석열 정권은, 국민의힘은 왜 대체 이러는 것입니까? 일하고도 살아남을 수 있다고 믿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 아닙니까? 국민에게 고통을 가하고 경제를 폭망시키고 한반도의 전쟁의 위기를 몰고 와도 외교를 엉망으로 해서 대한민국을 국제적 망신거리로 만들고 기업들이 수출 활동할 경제 영토를 줄여놔도 민주주의를 파괴해도 그대로 용인되겠지. 다 용서되고 또 권력을 주겠지. 권력을 빼앗기지 않겠지. 이렇게 믿으니까 그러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이번에 보여줘야 합니다. 심판해야 합니다. 그런데 걱정이 됩니다, 여러분. 혹시 그들이 또 과반수 국회의석을 차지하지 않을까? 지금 죽겠다고 눈물 읍소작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들은 언제나 그랬습니다. 막판에 가면 결집을 노리고 우리 민주개혁 진영의 방심을 부르기 위해서 이제 죽는다, 한 번만 살려달라 큰절하고 매달리지 않습니까? 만약에 여기에 속아서 다시 국회 과반의석을 그들에게 넘겨주거나 국회 일당을 그들에게 맡기는 순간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반드시 막아야 되겠죠? 네! 이번에는 막아야 되겠죠? 네! 이번에는 새로 출발하고 국민이 국가의 주인임을 증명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공감하십니다만 참으로 안타깝게도 실제로 권력은 국민의 뜻과 다르게 움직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유는, 이유는 사실 단순합니다. 세 명 중에 한 명은 국회의원 선거에 투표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지방선거에 시장 뽑는 게 얼마나 중요합니까? 강동구청장 잘 뽑는 거 얼마나 중요합니까? 그런데 국민의 절반 가까이는 투표를 하지 않습니다. 주권을 포기합니다. 심지어 대통령 선거에도 네 명 중에 한 명은 투표하지 않습니다. 방관과 포기, 외면이 나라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포기하면, 외면하면 중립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포기나 외면은 중립이 아닙니다. 기득권 소수의 특권층을 편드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의 이 체제를, 이 상태를 용인하는 것 아닙니까? 김대중 대통령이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행동하지 않는 양심은 악의 편이다. 행동하지 않으면, 실천하지 않으면, 포기하면 그 빈 공간은 기득권자들의 몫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악성 일부 보수 언론들이 끊임없이 그렇게 선동합니다. 정치는 나쁜 거야. 정치는 더러운 거야. 정치에 관심 갖지 마. 국민처럼 깨끗한 존재는 더러운 정치에 접근하면 안 돼. 까마귀 노는 곳에 백로는 가지 마세요. 그렇게 해서 국민들의 무관심, 정치 외면, 혐오를 조장해놓고 자신들이 그 틈새를 노립니다. 이미 권력의 주구가 아니라 권력의 일부가 되어버린 일부 악성 언론들이 왜 정치적 무관심을 구축, 구축이겠습니까? 자신들에게 이익되기 때문이죠. 국민들이 포기하는 몫이 바로 자신들의 몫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번 사월 십일에는 포기하지 말고 이 나라 주권자가 국민임을, 나라의 모든 권력과 예산은 오로지 국민과 국가만을 위해 쓰여져야 한다는 것을, 국민을 배반한 권력은 어떤 대가를 치르는지 보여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시겠습니까? 네! 강동대 진선미와 함께 하시겠습니까?
이재명!
이재명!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포기하지 마십시오. 네. 대한민국은 하나의 선거구가 됐습니다. 강동만 중요한 게 아닙니다. 강동을도 중요하고 서울도 중요하고 부산도 중요하고 충청도, 강원도 다 중요합니다.
맞습니다.
포기하는 것은, 주권을 포기하는 것은, 주권을 배반하는 권력자들을 용인하는 것은 우리의 인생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벌써
자녀들의 삶을, 미래를 포기하는 것입니다. 대한민국을 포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나라를 지켜주십시오. 다시 선진 대한민국으로, 세계 모범적인 민주국가로, 평화로운 나라로 세계가 인정하는 십 대 경제 강국을 넘어서 사 대 경제 강국을 향해 가야 합니다. 여러분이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자녀들에게 재산과 학력을 물려주는 건 중요합니다. 거기에 대해서 우리 자녀들이 자질을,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공정한 나라, 성장하는 나라, 평화롭고 안전한 나라를 물려줘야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손에 우리 자녀들의 인생이 달려 있습니다. 여러분이 여러분 스스로의 운명을 좌우합니다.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라는 사실을 진선미라는 잘 준비된 도구를 이용해서 여러분이 확실히 증명하고 사월 십일일은 여러분이 주권자가 승리하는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나는 열한 군데를 다녀야 되기 때문에 아쉽지만 여기서 말씀을 마치고 여러분께 진선미와 이 나라를 맡기고 떠납니다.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강동 국민 여러분, 두 번째 우리 강동을 찾아주신 이재명 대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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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선미. 진선미! 지금 떠나시는 이재명 대표에게 다시 한번 큰 박수와 함성 부탁드립니다. 열심히 싸워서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이재명 화이팅! 이재명 화이팅! 가자! 자, 이제 어, 어디로 가냐면요.
가시죠.
광진구, 광진구 넘어가서 건대야.
잠깐만 자리에 계셔주시고 다시 연설을 갖다 중간한 진선미 후보의 연설을 다시 여러분 잠깐만 집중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아, 이제, 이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이재명 대표가 아, 상일역, 상일역에, 강동구 상일역에 와서 어, 한 십 분 정도 그 연설을 했는데요. 아, 나, 너무, 아, 실제 연설을 들어보니까 나름대로, 아, 어, 상당히 그 좀 그 어필이 되는 그런 방송이었습니다. 그런 연설이었습니다. 아, 상당히 제가 오늘 와서 좀 저는 뭐 강동구에 살기 때문에 제가 상일역 바로 옆에 강일동에 살기 때문에 아, 바로 집에서 한 백 미터, 이백 미터 거리밖에 안 되기 때문에 오늘 나와서 어, 제가 오늘 수영장도 안 가고 지금 나와가지고 이재명 대표 어, 강의를, 아, 저 연설을 어, 제가 들었는데요. 어, 나름대로 좀 흥미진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실방으로 같이 이렇게 방송을 지금 하고 있- 했는데, 아, 이재명 대표 역시 연설 하나 끝내줍니다. 아, 뭐 다른 어, 뭐 조국 어, 혁신당 대표, 조국 대표도 아직 뭐 이런 연설은 아직 들어보지는 못했지만은 이 대표의 연설은 아마 김대중 대통령 전에 김대중 그 민주당 총재 때 그때 김대중 대통령의 연설하고 거의 뭐 흡사하다 할 정도로 연설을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 지금 아 여기서 이제 방송 마무리하면서 오늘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